그때 정부에서 발표할 때 보면 마약 중독 치료 환자가 421명으로 지난해보다 50% 증가했다고.
그러니까 420 몇 명이, 자, 420 몇 명이 그러면 전국에
예, 예,
21개 병원에 흩어져 가지고 치료받는다 생각해 보이소.
예. 그러니까 20명씩 하는군요.
20명인데, 자, 그러면 거기서 대부분 어디서 치료하냐면요, 인천 참사랑병원, 국립구급병원 두 군데서 거의 다 하는 겁니다.
예. 여기서 한 몇 퍼센트나 하나요?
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거의 뭐, 거기서 거의 90% 거기서 다 치료할 겁니다. 다 치료하고, 아, 그게 450명이라는 수치가 왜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, 예, 그래는 될 겁니다.
421명입니다.
왜 되냐면, 국립구급병원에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6명, 5명이 있다고 칩시다.
예.
아, 그러면은 거기서 국립구급병원에서 막, 뭐, 우째우째 따지면은, 뭐, 한 달에 5명 계산하면은, 12 하면은 50명, 60명은 되겠네, 그지?
아, 네, 네.
<laughs> 맞아요. 그러면 인천 참사랑병원에 평균적으로
한 달 만에 나와야 되네?
이게 그런 법은 없는데, 국립구급병원에는 35일 만에 퇴원을 시킵니다.
예. 아,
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.
아니, 이렇게 빨리 퇴원이 치료가 안 될 거 아니에요.
안 되죠. 안 되는데, 자기 병원 규정이 그렇답니다. 그 규정을, 참사랑병원 오래 있을 수 있는가 봐요.
참사랑도 그러네. 예.
뭐 기간에 크게 구애 안 받고 할 수는 있는 것 같은데, 자, 그게 문제죠.
그러니까 여기,
그 참사랑병원 그 원장님한테 물어보면 잘 가르쳐 줍니다.
네,
<laughs> 이게 400명이 왜 나왔지? 그래 따지면은, 이제 뭐, 시립병원 같은 데 있죠.
네,
뭐, 이런 데 또 1년에 뭐, 한 20명 정도는 치료할 수, 하겠죠. 그죠?
네, 네.
뭐, 알코올 환자 있으면 거기 습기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수치가 나온 것 같은데, 그 수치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. 볼 때는. 나머지는 외래잖아요, 이제.
그렇죠.
외래가 거의 내가 볼 때는 뭐, 한 70% 정도 될 것 같은데.
아, 이 421명 중에 입원 환자가 얼마인지 외래가 얼마인지가 지금 구분이 안 된 것 같다, 이 말씀이시죠?
<laughs> 그렇죠. 예, 그거 구분을 해야 되는데, 예, 예. 그러면은 우리가 그 병원에 있던 사람들이 퇴원하면 외래를 매일 가요.
네,
이 사람들은 매일 갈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병원에서 뭐 생활이 어려우면 기초생활 수급자도 만들어야 되고 하잖아요.
네,
그죠? 예. 그러면 이 사람들은 병원을 계속 가야 돼요.
네, 네,
어쩔 수 없이. 기초생활 유지를 하려면은 병원에 치료를 받아야 기록이 있어야. 솔직히 이게 우리 제도적인 건 좀 맹점이긴 한데, 병원의 의사가 근로능력 평가서를 끊어줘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야 기초생활 수급이 근로능력 평가서를.
뭘 끊어줘야 된다고요? 네, 네, 근로능력 평가.
그러면은 기초생활 수급자들은 의사를 가야 끊어주니까.
네.
그럼 그거 숫자까지 포함하면은 뭐 그 정도는 되겠네요. 그죠?
아,
국립구급병원도 외래는 많답니다.
네.
예. 왜 병원에 오래되다 보니, 예, 그렇잖아요. 그죠?
이 전담병원 21개 중에 그러면 저기 공공은 몇 개고 민간은 몇 개 정도?
제가 알기로 민간은 거의 없는 걸로 압니다. 인천 참사랑병원.
예.
이제 대구 대동병원이라고 있어요.
네.
거기에 요번에 지정됐고, 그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압니다.
아,
나머지는 뭐, 다 국립병원이죠.
음,
그 뭐, 공주병원, 뭐, 국립부곡병원, 뭐, 전주, 뭐, 나주국립병원, 뭐, 이런 식으로 권역마다 정신병원, 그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립이죠.
있긴 있지만, 예, 예.
예. 거기 다 지정되어 있는 거예요. 그냥.
근데 가동률이 3%. 이거 말고, 그럼 치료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이나 사회에 어떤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, 그거는 없다는 거죠.
없죠. 아예 없죠. 아예 없습니다.
지금 다르크가 그런 성격 아닌가요?
뭐, 다른 거밖에 없으니까.
다르크 같은 데가 전국에 몇 개가 있는 건가요?
다른 거 지금 전국에 4개 있습니다.
그러니까 다르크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재활이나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,
그게 중독 재활시설로 허가된 게 전국에 19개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약물 중독 다 합쳐서 19개인가요? 아니면 약물 중독이 19개?
예. 예. 아니, 알코올.
알코올 플러스 약물이라는 거죠?
예. 그러니까 이제, 실제로 뭡니까. 알코올 중독 시설에도 약물들이 한 명 끼가 있을 수 있죠.
음,
한두 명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, 거의 뭐 있는 데도 있고 거의 없는 데가 더 많다고 보여야 되고.
음.
그러니까 중독자 재활시설로 등록된 게 우리 협회에 등록된 게 19개로 알고 있고요. 알고 있고, 저희들은 지금 7명이에요.
여기에 계신 분이 몇 분 정도 되시나요? 아니, 그러니까 이 19곳에.
19곳에
그러니까 약물 중독.
약물 중독 거의 없다고 해야죠.
그러니까 전부 다 합쳐. 전국에 그러면 지금 재활을 받고 있는 분이 100명이 안 되겠네요.
재활을 받고 있는 분이 몇 명 안 되죠.
아, 100명은 안 되고 한 50명도 안 됩니다.
아예 안 되죠. 무슨 소리입니까? 20명 정도라고 보면 되지.
아, 그럼 전체 지금 아까 10만 명이라고 그러셨는데 지금 20명만 재활 프로.
예.